크리스마스라고 사촌 동생 자고 간단다.
형, 오늘도 책 읽어줘야지 그래야 잘 수 있어.
크리스마스라고 사촌 동생 자고 간단다.
형, 오늘도 책 읽어줘야지 그래야 잘 수 있어.
아 그래, 지금 갈게. 포파포프씨 이야기 이? 넌 진짜 취향이 한결같다.
얼른 읽어줘.
옛날 옛적 포파포프씨는 스미스무 스무국의 샹송 가수 샹슈슈 샹슈 맞은 입에 크리스마스 샹송 콘서트에 가고 싶었다. 그의 딸 파푸포프 양은 철부지 아버지를 위해서 샹슈주 샹스마즈 콘서트로 예성 유래석 티켓을 사려 한다. 파푸포프 양은 티켓 구매 위해 저금통에 저금통이 대가리를 깼다. 티켓은 스미스무 스무국 출신 스미스가 세 시부터 밤 간장공장 공장장 딸인 파푸포프 양은 아버지를 위해서 새벽부터 스미스무 스무국 스미스 가게 앞에 줄을 선다. 파푸포프 말고도 박범복 박범복 어머니 곽진강 관광가자까지 모두 샹슈주 샹슈마주 샹숑 콘서트 티켓 위에 줄 서 있다. 이 책도 만만치가 않은데? 갑자기 배법박 학사와 밥법박 학사가 새치기 하려 한다. 파푸포프는 주성 곽진강 관광가장과 힘합쳐 그들 몰아낸다. 스미스무 스무국의 상이 등장하고 로야성 뉴욕에서 티켓 판다. 아불사 파푸포프 앞에 곽진강 관광가장에게 마지막 표가 팔림. 파푸포프 양은 샹주주 샹슈마즈 티켓을 결국 구하지 못했지만 촉촉한 초코칩 사다 주신 포파포프씨 실망시킬 수 없었다. 간장공장 공장장 딸인 파푸포프 양은 아버지를 위해서 새벽부터 스미스무 스무국 스미스 가게 앞에 줄 섰지만 결국 빈손으로 포파포프씨에게 미안하다 말한다. 포파포프씨는 웃으며 파푸포프의 따뜻한 마음이 내겐 선물이라 말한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발음 놀려주려고 읽어달라 했는데 뭔가 감동적이잖아.
자나 보네.
형, 메리 크리스마스.
응?